영상 찍는 중인데. 미친 새끼.
Bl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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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제정신 아니네. 영상 찍는데 이상한 소리 하고 있었네.
전 여친 얘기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나 같은 경우는 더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게 전 여친이 첫 여자였거든요. 당연히 더 생각나지.
그래서 물어봤잖아요. 키키으.
아니, 나는 이 영상을 생각을 못했어.
남자 첫사랑은 뒤질 때까지 간대요.
아니야. 나는 근데 죽을 때까지 가진 않을 것 같아. 다음 여자 만나면은 잊혀질 것 같아. 다음 여자를 <laughs> 언제 만날지 모르겠는데 만나면 잊혀질 것 같아.
다음이자 마지막 여자는 다이소 예정.
잘 피했는데.
속옷송 검정시 7번가에서 하셨다는 전설.
와, 이거 막네. 까비. 오, 데미지 씨발 뭐야. 와, 뭐야. 와. 야, 아무리 주워온 딸이라도 사자 딸 아니랄까봐 존나 세네. 야, 이런 괴물. 데미지 봐, 미쳤네.
저 여자 노반주인가요?
아니요, 있어요. 당연히 있지. 그럴 리가 있나. 이 게임 그럼 19금이었겠지.
와, 포화제가 좋아하는 검정색이다. 역시 빨간머리 제니. 갈비 누나 안녕하세요.
헐, 뒷잡기?
철판 쓰네요.
이거 자세히 보면 보일 텐데 어떻게 보면.
장기파님 안녕하세요. 늙은 사람도 아니고 플라토닉은 얼어죽을 키키으.
인정. 사랑의 플라토닉이 어딨어? 오늘 되게 시청자 많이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지금 빠져나가는데도 40명이야. 오늘 개꿀이다. 오늘
젊은 사람이 플라토닉 염병 떨면 그냥 무시해야 돼. 떡 치고 싶다. 역시 해야 한다. 사랑을.
나는 오늘 방송 시간 얼마 안 되는데 사람이 많이 들어와서 오늘 만족한다 충분히.
트랜스젠더라면 인정한다. 유튜브가 역시 가튜브지. 출산율도 낮은데 많이 해야 함.
어허, 좆됐네. 영상 몇 개만 찍고 딱 방종하면 되겠네요 오늘은.
떡은 치지만 알은 까지 않는다.
이거 하고 두더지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48 HTCD.
그 철권 영상 또 찍어야겠네요.
그거 많이 하는 것보다 그 애들을 책임을 질 줄 알아야죠.
47 HTCD.
유고 병신이네. 병신이야? 얘 뭐하는 새끼야?
그래도 일단은 쳐야 하는 게.
등신이네. 얘 개등신인데? 그냥 맞아주네.
알까즘은 고자돼요. 한 번 사는 인생 여러 떡을 치는 게.
와, 씨발 데미지.
포화제 성인용품에서 오나홀 사온 썰 좀 풀어주세요. 요즘 중딩 때부터 애들이 그거 해서 애를 버리는 사건이 많다고.
어허, 그런 말 하면 안 돼.
포블린님은 TV에 소개되는 10남매 이런 집안 어떻게 생각해요?
자기가 먹여 살릴 수 있으면 그렇게 나와도 되는데 그런 거 아니면은 위험한 행동이죠. 그건. 뭐 본인들이 행복하면 뭐 상관없는데 애들을 생각해야지.
오나홀 어때요? 실제보다 좋다던데.
그런 적 없어요. 써본 적 없어요. 그런 거.
그렇게 잘 살지도 않던데. 운동같이 생각하자 떡.
So sexy when you're in pain.
취직 전까지 의무적으로 묶는 수술을 해야 합니다. 백수는 평생 묶는 거죠.
어허. 어허, 어허, 미쳤어.
10남매 집안 유니세프에 나오던데요.
어허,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이 사람. 이 사람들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뭘 묶는다고? <laughs> 미쳤네. 얼.
남자를 결혼하기 전까지는 거세를 해야 합니다. 거세 거세 김거세.
다시 어떻게 붙일 건데 그러면? 붙일 순 있어? 못 붙일 텐데.
Huh?
어씨, 뭐야, 내가 왜 돌았냐? 미쳤네. 여기서 돌아버렸네.
Yeah.
헐, 좆됐다. 나이스!
거세를 왜 시켜. 인공 고듀나 시바지 써야죠 뭐.
어허. <laughs> 미친, 얘 돌았네.
자고로 남자는 물건을 함부로 쓰지 말라 했음. 여자가 남자로 하는 수술도 있나?
아, 미쳤네 이거. 큰일났다 이거. 잘하면 지겠는데? 위험해. 잘하면 큰일 나겠다 이거.
뭐 하러 그 짓을 함 키키으 정자은행에 맡기면 되지 키키으.
잘하면 지겠다.
있어요.
와, 씨발 좆됐다. 어우, 질 뻔했네.
좀 아는 FTM 키젠 있음.
아니 뭐 저는 그런 성소수자가 뭐 잘못된 이만이 그런 소리는 안 하는데, 그래도 남자로 태어났으면 오히려 더 좋지 않나?
그러면 뗐다 붙였다 쩌네요.
아, 미친 좆됐다. 와, 한 방에 죽었어?
정자에 거미줄 칠 바엔 거세하는 게 최고지.
어허, 아니야. 거미줄은 또 뭐야? 어허. 넌 이제 거기서 못 나온다. 너는. 너 못 나와 거기서. 못 나온다니까? 뭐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어? 어! 와! 아이 씨발 뭐야 이거. 아 진짜. 아, 삑사리. 아 존나 열받아. 아 뭐야. 아 이거 질 거 아닌데 진짜.
사먹으면 되지. 연애 못해도 다 쓸 방법이 있음.
아 미치.
포블린님 거세하기 대 거세 안하고 다이소와 결혼.
아 미치겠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질 거 아닌데 졌네. 아 이거 지면 안 돼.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이거 이긴 건데. 아 개뻑 미치겠네. 아 미안해요 님들. 아
정자은행에 정자 맡기고 그냥 정관시키는 게.
에이 미친 씨발. 이 양반들 이상한 양반들이네.
Nice. 아, 위험했다. 아, 꼼수 안 썼으면 졌어 이거. 아. 이거 하고 두더지 한 판 하고 바로 그거 해야지. 오늘 영상 오늘도 좀 찍어야 돼. 우와, dropkick 씨발 실화인가? 헐, 좆됐다. Nice! 걸렸어. 너 거기서 못 나온다 이제.
포아제 나중에 돈 벌면 정자력소 하나 지어주겠지.
이제 못 나온다 거기서. 못 나온다니까? 어딜 나오려고 해. 너 못 나와 거기서. 사자는 얕보면 안 돼. 아, 얕보면 안 돼. 사자는 절대 얕보면 안 돼. 얘는 변신 전이나 후나 졸라 센 건 똑같아가지고 조심해야 돼. 확실히 영상 나올 수 있는 거 해야겠다. 이거 찍고 그냥 바로 다른 거 할게요. 철권이나 해야지.
사자보다 호랑이가 더 센데 게임 고증이 별로네.
아니, 세게 나오긴 해요. 쉘록 존나 세요. 엄청 세요 쉘록. Nice.
그런데 무슨 얘기라다가 이런 이야기가 키키으.
아니, 누가 그 얘기했어. 굉장히 위험한 얘기했어. 무슨 얘기했냐면은 남자는 결혼하기 전에 <laughs> 씨발.
포아제 고블린도 고추 있나요?
결혼하기 전에 누가 정관수술해야 된다고. 결혼하고 나서 정관수술 풀어야 된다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걸렸어 임마. 너 거기서 못 나온다. 너는 몰랐지. 달리면서 쓸 수 있다 임마. 얘 왜 이래? 얘 미쳤나? 얘 왜 이래? 버그 걸렸나?
방금 버그 실화야? 나 저 점프만 하는 거 처음 봤다. 뭐 꽁승 감사. 개멍청하네.
48 HTJD.
이 게임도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48 HTJD.
당연히 있지.
3852 HTJD. 3852 HTJD.
보니까 전부 마무리가 얍삽이네.
시끄러? <laughs> 시끄러.
892.
원래 게임은 얍삽하게 하는 거예요. <laughs> 자, 다음 영상은
892892892.
<laughs>